할렐루야. 우리 온 마음으로 주님을 감사합시다. 우리의 삶의 한순간도 주님의 은혜 아닌 것이 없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여기에 있고 여기에서 호흡하며 주님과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해 동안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동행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에 하나님께서는 귀한 은혜로 인도하셨고 오늘 이 자리에서 감사하게 하여 주신 영광 돌리는 성도들, 하나님께서 그 귀한 은혜를 오늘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내려주시는 줄 믿습니다. 자, 오늘 우리 예수님이 제자들을 이렇게 맞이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수가성 여인을 먼저 가운데 진정으로 목말라 하는 그것을 주실 이가 누구이신지 깨닫게 하시고 바로 그분이 예수님이심을 고백하며 예수님이 그리스도시구나, 메시아구나 알아보고 하나님 앞에서 그가 짊어져 왔던 우상의 짐, 그가 먹고 목마르지 않으려 하였던 그 모든 것들, 그러나 그를 영원히 목마르게 하지 못하였던 것들을 버려둔 채 마을로 들어가서 예수님을 만났다, 메시아를 만났다 고백하며 그들로 하여금 예수님을 받아들이게 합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보려고 예수님께 나옵니다. 그 사이에 이제 예수님과 제자들 가운데 있었던 대화입니다. 예수님이 그 제자들이 와서 드십시오라고 하는 그 말씀에, 어, 그 말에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양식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은 어리둥절합니다. 누가 예수님께 먹을 걸 갖다 드렸나? 하고 말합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에게 전혀 다른 차원을 말씀하신 것이죠. 제자들 하시는 양식은 전혀 다른 의미의 양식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의 차원을 넘어서는 때가 많아요. 오늘 우리의 일상적인 것을 말씀하시지만 그 일상을 통해서 항상 하나님의 것을 보게 하시는 예수님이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세계를 볼 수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현실에 눈 어두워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현실을 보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바라본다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현실을 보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 현실을 오늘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믿음으로 또 오늘 그 은혜를 지혜의 계시의 영으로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풍성한 영광을 오늘 우리에게 보게 하시는 주님인 줄 믿습니다. 그 일로 오늘 우리를 불러주셨어요. 이제 오늘 우리가 묻혀져 있던 이 현실을 넘어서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하나님의 세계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게 하시고 그것을 바라보게 하십니다. 그리고 이 제자들이 자신들의 양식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그저 먹는 것, 또 마시는 것, 그것밖에 알지 못하였던 그들에게 예수님은 전혀 다른 차원의 양식이 있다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계시죠. 자, 그렇다면 첫 번째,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참된 양식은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우리에게 삼십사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삼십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니라. 아멘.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양식은 빵이 아니었어요. 다른 음료가 아니었습니다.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그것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양식이 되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것에 대한 이해를 우리는 일상 속에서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무엇인가 몰두해 본 적이 있을 거예요. 그죠? 그것을 몰두하면서 밥 먹는 것까지 잊어버린 적이 있을 거예요. 그것과 같다라고 말씀할 수는, 말할 수는 없지만 오늘 우리는 우리의 삶에 이러한 기쁨이 있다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고 있는 이 기쁨의 차원을 넘어서는 우리 주님의 기쁨이 있었고, 이 기쁨은 바로 오늘 예수님에게 양식이 되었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는 오늘 우리가 이 땅에 떡으로 배부른 인생이 아니라 예수님이 알게 하신 양식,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을 행하며 그 뜻을 완전히 이루는 아름다운 주의 성도들로 하나님의 기쁨의 그 양식을 누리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 일, 완전하게 이루는 것이 내 양식이다라고 말씀하셨는데 무엇을 가지고 이처럼 말씀하셨던 것일까? 그것은 바로 좀 전에 있었던 수가성 여인과의 있었던 일, 그리고 수가성 여인이 지금 사마리아 자신의 마을로 달려가서 그들에게 전하여서 그들이 메시아를 알게 되는 그 은혜의 자리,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양식, 곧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바로 한 영혼을 구원하기 원하셨던 것입니다. 바로 그 영혼들이 구원 얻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셨던 주님이라는 사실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주님이 원하시고 원하셨던 가운데 구원받은 주의 자녀들이 된 줄 믿습니다. 오늘 세례를 받고 입교한, 오늘 그리고 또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성도들이 바로 주님이 원하시고 원하신 가운데 하나님 안에서 얻게 된 주님의 영혼들이라는 사실을 인하여서 주님 안에서 함께 기뻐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이 우리를 얼마나 기뻐하시는지요. 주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오늘 그 일로 하나님 앞에서 양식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마 사랑하는 성도들을 보면서 예수님은 내가 너만 봐도 배부르다, 너 얼굴만 보고 있어도 내가 배부르다 라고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사랑의 눈길, 그 사랑의 마음을 주님 안에서 믿음으로 받아들이시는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영혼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에서 당신을 다 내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말씀하십니다. 다 이루었다. 오늘 그 구원의 역사를 십자가에서 완전히 이루신 예수님, 당신의 죄 없고 흠없는 몸으로 이 땅의 온 인류의 죄악을 맞아 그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오늘 우리의 죄악을 담당하신 예수님 안에서 우리의 구원이 완전히 이루어졌다라는 사실을 주님은 선언하시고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그 놀라운 구원을 믿음으로 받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그렇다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두 번째 하나님 안에서 예수님의 양식이 되었던 일은 무엇일까요? 바로 그 일들 속에 이제 오늘 우리를 초청하십니다. 그 양식을 오늘 우리와 함께 먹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당신만 알고 계셨던 그 양식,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는 그 일들을 이제 오늘 우리와 함께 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이제 그곳으로 보내어 너희가 뿌리지 않은 열매 너희가 거두어라 라고 말씀하시고 그 잔치에 초청받아 우리 주님이 주시는 그 기쁨을 함께 누리는 아름다운 주의 자녀들로 주님께서 불러주신다는 것이에요. 우리 주님은 바로 한 영혼을 찾길 원하시고 또 바로 그 영혼 찾는 일들에 주님이 뿌려놓으신 그 씨앗들을 이제 사랑하는 제자들을 통하여서 거두길 원하셔서 그들과 함께 그 기쁨의 식탁에서 하나님의 주시는 그 양식을 먹기를 원하셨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얼마나 우리가 그 어, 영적인 지위 가운데 놓여졌다라는 것을 인하여서 우리의 기쁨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이 우리를 식탁에 맞아주시는 거예요. 그 영원한 식탁에 우리를 맞아주셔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그 기쁨을 우리도 함께 누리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일 절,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그 하나님 안에서의 기쁨을 주시기 원하고 계십니다. 한 영혼은 구원 얻는 그것을 주님은 천하보다 귀한 것으로 여기시고 기뻐하셨고, 오늘 그렇게 구원받은 영혼들을 인하여서 주님은 내가 배부르다라고 말씀하셨고, 이제 이 일들에 오늘 우리를 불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은 그 기쁨을 오늘 우리에게 함께 나누기 원하시고 그 양식을 우리도 함께 먹기를 원하셔서 우리가 뿌리지 않은 그 일에 거두는 일로 함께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뿌리지 않았다. 그러나 그 기쁨에 참여하게 된다. 그 거두는 것으로 함께 즐거워하게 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저는 그동안 이 말씀을 묵상하지 여러 번 들었지만 그동안 어, 전도하면서도 저는 제가 뿌리는 것을 제가 거두는 줄로만 알았습니다. 제가 뿌려야만 거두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아니었더라고요. 오늘 주님은 이미 그것을 뿌려놓으셨고 오늘 우리로 하여금 그것을 거두게 하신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럼 주님, 제가 뿌리는 건 뭘까요? 그, 그것을 조명해 주시더라고요. 내가 네가 전도하는 그것, 네가 나가서 그 하는 그것은 바로 내가 하는 것이다라는 것을 알게 하시더라고요. 내가 힘들어서 주저하고 있는 그때 내가 그 영혼의 깊은 내면의 상처도 보게 하시고 그에게 필요한 말씀을 전달하게 하시는 주님, 그것은 바로 내가 뿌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뿌리는 것이었구나 알게 되었습니다. 주님은 이제도 뿌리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 눈물 흘리며 나아가는 현장마다 우리 주님은 사랑하는 성도들을 통하여 우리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그들에게 뿌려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로 함께 그 기쁨에 동참하여 그 영생에 이르는 열매들을 거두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귀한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기쁨에 함께 참여하고 싶지 않으십니까? 주님이 누리신 그 양식을 우리도 함께 먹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주님이 우리를, 우리를 그 식탁으로 불러주십니다. 주님이 뿌려놓으신 그 자리 오늘 우리로 거두게 하십니다. 여러분 마음 가운데 지금 성령님께서 그 사람이 생각나게 하실 것입니다. 그 한 영혼을 생각나게 하실 것입니다. 어떤 이들은 너무나 사랑하는 이가 생각날 수도 있고 어떤 이들은 죽도록 미운 사람이 생각날 수도 있습니다. <laughs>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가 누구였든 주님 안에서 구원받아야 할 영혼인 줄 믿습니다. 주님은 나를 위하여서도 그리고 그를 위하여서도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우리의 구원을 이루시기 위하여 주님이 뿌려 놓으셨습니다. 우리가 그들을 위하여 이제 들이 되기를 주님께서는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 다음 다음 주 우리 주님께서 주신 생명의 잔치 속에 그들을 다 초청하여서 우리 주님 주신 그 기쁨이 오늘 우리 교회 가운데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식탁에 초대받은 여러분, 그 식탁에서 기쁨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